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장학재단 충청2팀 루미너스 팀장 정혜진.
팀원 임준석.
팀원 장윤혜입니다.
와,
와. 네, 저희가 지난 9월 달에 사회리더 대학생 멘토링을 주제로 대면으로 만나서 영상을 촬영했었는데요. 네, 얼마 만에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된 거죠?
지금 한 2달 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2달 만에 저희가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오늘 영상 주제는 어떤 주제인지 윤혜 팀원이 말해준다고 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복권기금 꿈사다리 장학금인데요.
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복권이랑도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팀원들 중에 복권을 구매한 경험이 있는 팀원 있나요?
저 있어요.
오, 준석 팀원이 복권을 구매해봤다고 하는데요. 자주 구매하시는 편인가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구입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자주 하는 것 같네요. 윤혜 팀원은 따로 복권 구매는 안 하시는 거예요?
네네, 저는 아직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저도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이 없는데요. 준석 팀원은 되게 저희에 비해서는 자주 구매하는 편이네요. 그러면 당첨돼 본 적이 있으세요?
5,000원, 5,000원? 네, 5,000원.
네, 5,000원 정도 당첨이 되어봤다고 하는데요.
네.
네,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 이 복권 기금이 장학금 사업으로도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이 복권 기금 꿈사다리 장학금에 대해 윤혜 팀원의 소개 들어보러 가볼까요?
네, 복권기금 꿈사다리 장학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복권기금 꿈사다리 장학금이란 저소득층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장학금인데요. 저소득층 중고등학생에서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여 대학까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중학교 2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학생들이 대상자이고, 즉 국민 기초생활수급자나 한부모 가족, 법정 차상위 계층의 학생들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오, 저희가 지금까지 다뤘던 장학금들은 거의 다 대학생 위주 장학금이었잖아요. 네, 이번 장학금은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장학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정확히 어떤 사업인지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어떤 사업인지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복권기금 꿈사다리 장학금은 역량과 잠재력을 갖춘 저소득층 우수 중고등학생들을 선발하여 대학까지 연계해서 지원하는 국가장학사업입니다. 학생들의 꿈과 끼, 역량, 필요성 등에 따라 꿈, 재능, SOS 장학금 총 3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네, 총 3개의 유형 중 첫 번째로 설명드릴 장학금은 바로 꿈 장학금인데요. 해당 장학금은 학교에서 추천한 저소득층 우수 중고등학생들을 선발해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두 번째는 재능장학금입니다. 이는 특화된 재능을 보유한 저소득층 중고생을 선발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SOS 장학금인데요. 이는 소득 수준과 무관하게 재난 등 긴급 위기에 처한 중고등 학생들을 선발해 10개월 동안 지원하는 장학 제도입니다.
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지원이 이뤄지고 있나요?
네, 이 사업에서는 1대1 상담 멘토링, 심리상담 등을 통해 정서적 지지를 제공하고 진로 역량 상담 멘토링 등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장학생의 실질적인 성장을 지원합니다. 또 장학금 금액은 유형별로 차등 지급이 이루어지지만 매월 25만 원에서 45만 원 사이의 금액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장학재단 학자금 지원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 접수가 가능합니다.
앞에 두 분의 얘기를 들으니 저도 좀 알 것 같아요. 올해 7월에 신규 장학생 2,500명을 선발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한국장학재단이나 1599-2290으로 연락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복권기금 꿈사다리 장학 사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이처럼 한국장학재단에서는 대학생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을 대상으로 지원 사업이 진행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더불어 저희 충청이 팀 루미너스가 운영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유튜브 계정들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아, 근데 이거 나도 신청해도 돼?
이거 중고등학생만 될걸?
아, 뭐야. 아, 나도 신청 안 하고 싶은데.
한번 해봐.
아, 이걸 어떻게 해. 뭐야, 나 일단 화장실 갔다 와서 촬영해.